아파트 55평 안방욕실 DRF 변기와 하수배관 체결부위 누수를 호수했습니다. 이렇게 천장 점검구 뚫어서 작업하였습니다. 천장 뚫어서 여기 변기 하수배관 한 곳, 이렇게 두고 교체 세고 체결부위 누수 수리했습니다. 이제 많은 물로 내리는데 문제 없고요. 여기에 하수배관 소재구 한 곳 교체했습니다. 물이 많이 새었는데요. 여기 한 곳, 그리고 여기에 체결부위 세고 누수보수했고요. 그리고 여기에 물이 새었는데 체결부위 세고 누수보수, 그리고 여기에 소재구 한 곳 교체, 이게 소재구 또 한 곳 교체, 여기 세고, 여기 세고, 또 여기에 세고 누수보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물 새는 그 전체 누수보수가 잘 되었습니다. 하수배관 소재구는 세 곳입니다. 저쪽 안쪽까지. 네, 이렇게 물 새는 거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.